Ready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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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됐다. 아, 망치 잘못 꼈다. 아, 참. 망치 상관없어. 내가 샷을 낀 게 문제야. 달려! 달려! 나 아니구나. 내가 아니면 됐어. 아, 진짜. 망했다. 안 돼! 아, 안 돼! 아, 죽었다. 아, 내가 죽을 줄 몰랐어. 내 타격은 신준영이다.
하지 마라.
야!
하지 말라고. <laughs> 얘 좀비 따라오냐?
어.
아, 때문에.
이구. 왜?
아, 너 막지 마, 이걸.
이구. 나이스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왜? 좀비 대전에서 죽이는 게 인지상정 아닌가? 좀비 대전 원래 죽이는 거야.
이제부터 나도 좀비대전 할 때 너 먼저 죽고 나 제일 먼저.
내 앞에 형이 있었어.
나도 너 봐준 적 있는데 너는 왜 나 안 봐주냐?
난 이제 어른이라서 안 봐준다고.
내가 너 봐준 적이 더 많다.
뭐라고?
내가 너 봐준 적이 더 많다.
내가 형 봐준 적이 더 많어.
우리
뭐래. 왜 저렇게 빨라?
봐주면 안 되냐고.
봐줄게, 이제부터.
전에도 그랬으면서 왜 안 봐주냐고. 전에도 계속 이제부터라 해놓고선.
누가?
계속 이제부터 봐준다며.
원래 봐주기 없지.
그럼 왜 그때는 이제부터 봐줄게 이랬으냐?
옛날이잖아.
응, 그럼 왜 그거 약속 안 지키냐?
언젠지 기억 못해.
그럼 왜 그거 약속 안 지키냐?
아, 그냥 해.
응? 아, 죽기 싫은데.
나도 이겨야 돼. 어쩔 수 없어.
이제 사람으로 이기던가, 그럼.
내가 버블해도 어차피 좀비가 팡할 거였어. 저거.
내가 봐줘도 어차피 존킹이 형 따라가고 있었어.
반대쪽으로 가고 있었거든, 니.
아니야, 형이랑 같이 형 뒤에 있었어.
반대쪽으로 가다가 나 따라온 거잖아.
응.
니가 안 떼었으면 나 갈 수 있었어.
<laughs> 뭐해.
아니, 니가 떼어서 막았잖아.
형 바로 뒤에 있었어. 나도 존킹한테 죽었어.
바로 뒤는 아니었어.
바로 뒤였어.
니가 떼어서 바로 뒤가 된 거지.
아.